않아요? 저는 매우면 이렇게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콧물만 쫄쫄 나.
스코빌 지수가 어떻게 측정되는 건지는 알고 있어?
스코빌 지수 어떻게 측정하냐고? 알아요. 그거 그냥 한 사람 스코빌이라는 사람한테 먹여서 스코빌이 울면은 뭐 몇 점, 뭐 콧물 나면 몇 점, 얼굴 빨개지면 몇 점, 스코빌 씨가 막, 막 뛰어다니면서 울부짖으면서 막 엄마 찾으면 뭐 플러스 뭐 오천팔백 점 뭐 그런 거잖아. 그래. 그걸 왜 몰라? 다 아는 거래. 바보 취급하세요, 사람을. 그래. 다음에 다음에 이제 김우정 지수로 바뀌잖아. 스코빌 씨 이제 은퇴하시면 김우정 지수로 바뀔 수도 있어서 나 지금 큰일 났어. 방금 진짜 바보 같았다고 말을 걸 그렇게.
진짜 맞는 게 스코빌이란 사람이 개발했음.
우정잉 발떡에서 기본 떡볶이 먹고 콧물 나서 휴지 한 통 훔쳐서 도망가는 것 봄.
또 이렇게 날 음해하나?
맞습니다. 제가 스코빌입니다. 곧 은퇴 준비 중입니다.